누가의 사마리아 에피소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신학교에 가면요, 아마 여기서도 이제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성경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은 이 사복음서 하면 우리가 제일 잘 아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신학교에 가가지고 어, 점수 따기 어렵고 시험도 어렵고 굉장히 이렇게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모르겠다라고 하는 과목이 있다면 바로 이 복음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 시험도 너무 어렵고요. 왜냐하면 이 복음서가 하나면 참 좋겠는데 하나로 딱 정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그냥 예수님의 생애를 이야기를 하나로 쫙 묶어놨으면 참 좋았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라는 네 명의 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저자마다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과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복음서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복음서 하면 뭐 예수님의 생애 이야기 가장 많이 들어보셨던 말씀 중에 아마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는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여기에 나와 있는 비유가 다른 데선 다른 데 나와 있고 배열도 다르고 사건도 다르고 마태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한은 이렇게 얘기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좀 구분짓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특징을 보면 마태가 직업이 뭐였죠? 세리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돈 계산하는 습관이 들어서 잔돈은 잔돈대로 이렇게 돈은 돈대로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마태복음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가르침은 가르침대로, 비유는 비유대로, 그리고 또 그 기적은 기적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마태복음은. 그리고 마가라고 하는 요한, 마가가 쓴 마가복음은 이렇게 베드로가 옆에서 이렇게 불러주는 대로 막 받아쓰기 바쁜 것처럼 갑자기 막 이렇게 순서가 뒤죽박죽 돼 있기도 한 것 같고 막 그 갑자기 내용이 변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내용도 좀 짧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의사이자 역사가였기 때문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헬라어의 아주 고급스러운 단어를 사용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지요. 그리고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중심 주제를 가지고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내용들을 조금 더 첨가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의 사건, 어, 사복음서에 전체적으로 다 나오는 이야기가 오병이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병이어를 외울 때 이렇게 외웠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번 주 식사구역은 육 구역입니다.
<laughs> 네, 갑자기 뭔 소린가 싶으시겠지만 이것이 이제 오병이어가 나오는 사복음서의 오병이어가 어디에 있는지를 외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번 주 식사구역은 십사 장, 마태복음 십사 장, 구역은 육 구역입니다. 육 장, 구 장, 육 장입니다. 아, 예, 이런 <laughs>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그 전체 다, 아, 동일하게 나와 있는 그 기적의 이야기는 오병이어 사건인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여튼 이 복음서를 이해할 때 비슷한 내용, 똑같은 내용, 다른 내용, 비슷하지만 또 다른 내용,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좀 어려움들을 겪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어, 복음서들에 우리가 볼 때, 아, 이 내용은 좀 없어도 되지 않았을까? 왜 굳이 이런 내용이 있을까? 불필요한 것들이 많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 복음서에는 있기 때문에 여기선 좀 더 다른 내용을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뭐 생각도 한 번씩 들게 됩니다. 중복되는 이야기들도 있고 몇몇 기적들이 그렇죠. 왜 한 권쯤 빼지 않았을까? 굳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사복음서를 비슷한 것 같은 그 내용들이 왜 네 권이나 정경으로 들어와 있을까? 예를 들어 오늘 읽은 누가복음은 빼도 되지 않았을까? 만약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정경에서 누가복음을 뺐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가장 사랑받는 몇몇 이야기들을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역사가이자 의사였던 누가는요, 이야기꾼입니다. 누가복음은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분량이 많은 책일 뿐만 아니라 매우 다양하고 다채로운 이야기들로 풍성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인상적으로 상세히 기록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탄생과 어린 시절 이야기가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지요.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향한 따뜻한 메시지를 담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 그리스도인의 경제관을 보여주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 기도의 자세를 가르치는 밤중에 찾아온 친구와 요구받는 친구의 비유, 간청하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 회개의 주제를 다룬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까지 오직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누가복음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사회적 약자를 향한 데 깊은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취임 설교라고 불리는 누가복음 사 장에 보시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이 절을 인용하시면서 자신의 사역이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에게 복음을 전하며 자유와 회복을 가져다 주시는 것임을 선포하고 있지요. 이 말씀은 앞으로 펼쳐질 예수님의 사역이 여기에 기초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에 나오는 수많은 예수님의 사역들은 이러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 행하여지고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사회적 약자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가난한 자, 그리고 사마리아인, 그리고 여인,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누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누가의 사마리아 에피소드를 살펴보면서 누가복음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삭개오 본문의 맨 마지막 말씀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잃어버린 자들의 복음이다라고 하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누가복음의 주제를 살펴보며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누가는 사마리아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보입니다. 아까 제가 사복음서 얘기를 잠시 했는데요. 마가복음에는 사마리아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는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라는 부정적인 언급으로 한 번 나오고요. 요한복음에는 사 장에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 우물가의 여인과 대화하는 내용 아시죠? 그 이야기가 한 번 나옵니다. 그렇게밖에 안 나와요. 자, 그런데 이와는 다르게 누가복음에는 사마리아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세 번 등장하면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여정을 시작하실 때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이후로 이제 유대 사역을 정리하시고 사마리아를 거쳐 유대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여정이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 일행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갈 때에 사마리아의 한 고을에서 숙소를 마련하려고 했지만 사마리아인들이 거부합니다. 이에 분노하여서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사마리아 고을에 불을 내려서 이 고을을 다 태워버리십시오. 너무 열받은 나머지 예수님께 그런 요청을 하게 되죠. 여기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뿌리 깊은 적대감이 깔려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유대인도 사마리아인들을 싫어했지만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들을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왜 자기들이 우리랑 뭐 다르다고 자기들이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도리어 야고보와 요한을 꾸짖으시면서 우리가 다른 마을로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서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 즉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을 향해 적대감을 버려야 하고 관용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에피소드고요. 두 번째 에피소드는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와의 대화 가운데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실 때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인데요. 이 비유는 언뜻 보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만나면 조건 없이 헌신적으로 도와줘야 한다는 선행을 교훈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율법 교사의 질문이 무엇이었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그 율법 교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이야기로 들려주시는 것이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에 대한 질문에 기초하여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근본 의미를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참된 이웃이 무엇인지를 다양한 측면에서 가르치십니다. 제사장이 지나가죠. 레위인이 지나가죠. 그리고 사마리아인이 지나갈 때 그 강도 만난 이웃에게 예, 먹을 것을 주고 또 여관에 이렇게 쉬게 하면서 여비를 주면서 돌봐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만일 이 비유가 오직 선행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비유의 주인공은 뒤바뀌었어야 됩니다. 즉 강도 만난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었어야 됐고요. 도움을 주는 사람이 유대인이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상하고 정결하다고 여기는 유대인이 비천한 사마리아, 사마리아인을 도와줘야지 비천한 사마리아인이 어디 고결한 유대인을 도와주겠습니까? 유대인의 자존심이 크게 손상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어떻게 고귀한 유대인이 하찮은 사마리아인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신세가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비유의 주인공을 예상치 못한 인물, 유대인이 가장 멸시하는 사마리아인으로 등장시키심으로써 유대인의 인종적 우월감과 특권의식을 깨뜨리죠, 깨뜨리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마치고 이렇게 물어보죠. 누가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본 그 질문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려주시고 다시 물으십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라고 질문하시죠. 이에 율법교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율법교사는 물론 정답을 얘기했지만 아쉽게도 한 가지를 빠뜨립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야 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의 또 다른 교훈은 유대인의 이웃은 사마리아 사람이다. 사마리아 사람도 우리의 이웃이다 라는 그런 가르침이 있었던 것이죠. 자, 세 번째 사마리아 에피소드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감사하는 사마리아 나병 환자의 이야기지요. 어, 다 읽진 않았었습니다. 제가 십오 절부터 읽었었는데요. 십일 절부터 십구 절이 그 내용입니다. 감사로 완성된 믿음, 감사는 믿음의 마침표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죠. 나병에서 깨끗하게 된 열 명 중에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면 결코 치유받을 수 없는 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 긍휼과 능력의 기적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기서 치유받은 사마리아 사람이 보인 중요한 행동이 있는데요. 여러분 십오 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돌아왔습니다. 네, 이 돌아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 그의 마음과 치유받은 나머지 아홉 명의 태도를 확실하게 구분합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지금 제사장에게 자기 몸 보여주러 가기 바빴고요. 한 사람은 가다 보니 나았어요. 그래서 제사장에게 자기 몸을 보여주고 이제 일상적인 생활을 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 선언을 받기 전에, 아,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나를 고쳐주신 그분께 가서 내가 감사드려야겠다 하고 그 사람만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태도를 확실히 구분하고 있죠. 그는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치유받고 제사장에게 가던 발걸음을 돌려서 예수님께로 향하였습니다. 예수님께 돌아와 그의 발 아래 엎드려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예수님께 감사하는 행위로 표현되고 있죠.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자신에게 돌아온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위로 보십니다. 여러분 십팔 절 보십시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지금 예수님 자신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것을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돌아온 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나병에서 치유받은 사람은 예수님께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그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예수님 앞에 복종하는 자세를 취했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은 유대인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누구든지 이렇게 감사를 아는 사람은 유대 출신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유대인들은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았기 때문에 그랬죠. 그러나 그는 누구라고 나와 있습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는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열 명이 깨끗해졌는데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는지 물으십니다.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온 사람이 없느냐 하면서 한탄하십니다. 아홉 명은 몸이 치유된 것을 경험하고 제사장을 찾아갔겠죠. 그래야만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고요. 보고 싶은 가족과 친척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분 예수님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이 뭐 제사장에게 보이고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면 되지. 여러분 그럴까요? 감사도 타이밍이 있고요. 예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든 순간은 타이밍이 있습니다. 나중에 하면 되지. 나중에 하면 되지. 나중에 내가 감사드리면 되지. 여러분 근데 신앙생활 해보시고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어떠시던가요? 그 기회가 자주 오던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고 할 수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나중에라도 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제사장에게 먼저 몸 보여주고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가도 된다는 선언을 듣고 빨리 가족과 친척들에게 아마 가고 싶었을 겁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는 오늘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상황만 보았을 때는 그들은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 인사하지 않았고 영광 돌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나병까지도 치유하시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으로 자신들을 불쌍히 여기는 분으로 그까지는 알았지만 예수님이 믿음의 대상이시고 예수님이 충성의 대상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자신들이 도움을 요청하고 자신들의 아픈 부분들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을 때, 아, 이걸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믿음까지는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우리의 섬김의 대상이고 충성의 대상이고 우리가 예배해야 할 대상이라는 건 몰랐다는 거죠. 여러분 굉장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아픈 부분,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고쳐주신 분이라면 당연히 예배하겠지, 당연히 우리가 섬겨야 될 분 아닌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람은 참 간사하죠. 자신의 필요가 채워지고 자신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 고난이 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언제 내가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표정 보니까 나는 아닌데 이렇게 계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구약에서 신약 그 전체 육십육 권의 내용을 보시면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행동, 그들의 행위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잊고 살았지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그들은 치유를 받았고요. 가족들에게 돌아가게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정체에 더 이상 관심을 둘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아홉 명의 출신이 어딘지, 그들 전부가 유대인이었고 돌아온 한 명만 사마리아인이었는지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분명한 사실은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가 감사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던지는 질문 같지 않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능력자로 믿지만 신앙의 대상으로 섬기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예수님께 돌아와 발 아래 엎드리지 않습니다. 나병 환자였던 이 사마리아 사람은 병이 나은 것보다 병을 낫게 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 더 큰 기쁨이었다는 사실이죠. 얼마나 자기도 가족 빨리 만나고 싶었겠습니까? 수년간 나병이 걸렸기 때문에 가족들과 떨어져서 격리되어야 했던 그 나병 환자 사마리아인도 빨리 가족들 보고 싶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왜 그 사람만 기억해내고 돌이켜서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감사드렸을까요? 예수님은 감사하는 사마리아인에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한 번 더 선언해 주십니다. 넓은 의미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네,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구원이죠. 질병의 치유도 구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신의 치유 이상의 의미로 구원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믿음으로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인적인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정의지까지. 지정의를 가진 우리 인간, 이 전인격적인 구원을 이 사마리아인은 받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시급한 문제를 해결받는 것에 머무르는 신앙에서 예수님께로 돌아와 감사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우리 구원의 주님으로, 우리의 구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에 나타난 사마리아 에피소드가 주는 교훈은 첫 번째, 유대인은 사마리아인을 포용해야 한다. 두 번째, 유대인의 이웃은 사마리아인이다. 세 번째, 유대인과 마찬가지로 사마리아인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누가복음의 후속편인 사도행전, 저자는 누가로 같은 사람이죠. 이 사도행전을 보면 사마리아의 의미가 복음 확장의 중요한 단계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띄워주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죠. 자, 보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 땅끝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사마리아가 있지요. 이 사마리아는 유대인 전도를 가리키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이방인 선교를 가리키는 땅끝 사이 중간에 위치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서 빌립의 사마리아 전도는 유대인 전도를 넘어 이방인 선교로 나아갈 때 유대인과 이방인의 피가 섞인 혼혈인 사마리아인의 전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단계적으로 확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 복음 전파의 과정 가운데 사마리아는 지리적으로, 인종적으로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누가복음이 주는 교훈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맺고자 합니다. 누가복음을 통해 누가는 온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확실하게 밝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대로 실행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절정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시고 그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구원 사역을 완성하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질 마지막 심판의 때까지 성령을 통해 이 세상의 역사를 친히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믿음이지요. 이 세상의 역사를 움직이는 것은 정치적인 힘도 아닙니다. 경제적인 부유함도 아닙니다. 문화적인 화려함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혼탁한 시대에 사는 우리는 다시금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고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말씀 가운데 살펴야 합니다. 인간이 이룬 업적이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지금 전 인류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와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앞으로 과학과 의학의 기술이 발전한다고 해도 이러한 재앙 앞에서 인간은 여전히 나약하고 초라한 존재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 누가복음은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펼쳐 보일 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보잘것없어 보이는 한 사람을 향한 세심한 관심을 나타내 보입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음서라고 불리는 이 누가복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경쟁 사회 가운데 자신의 안전만을 생각하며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기 쉽지요. 그러나 이럴수록 그리스도인이라면 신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을 적극적으로 찾아가서 사회적 약자를 향해 베푸신 예수님의 긍휼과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누가의 사마리아 에피소드를 통해 모든 것을 포용하시고 선한 이웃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함으로 그 끝에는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사마리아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이야기들을 통해 약자를 보호하고 또 그 약자들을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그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을 돌아보게 하시고 나의 삶, 삶이, 나의 삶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며 또 그렇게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단순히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러한 믿음을 넘어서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섬김의 대상, 믿음의 대상, 우리가 경배해야 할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 드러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무더위 가운데에서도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지만 우리의 삶을 넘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렇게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힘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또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지켜보아여 주옵시고 언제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